가야 세월이고 오 늙어야 사람이고 써야 돈이고 불어야 바람 아니냐. 아쉬워 말자. 떠나가버린 건 잊어버리자. 내 것이 아니었다. 동그라미 치시고요. 기똥차게 불러지지 않습니까? 이 마, 가사가 마음에 와닿으면 노래는 저절로 입에서 나오는 거야. 놓치면서 살고 오오오 보내며 사는 게 인생의 그림 아니냐. 네모 치시고요. 그 다음 같이 불러볼까요? 시작. 다치면 어떠냐, 잃으면 어떠냐, 지금 이대로 이대로를. 네모 치시고요. 뒤에가 조금 바뀌긴 하지만 똑같은 거 두 번 부른 겁니다. 인정하면서 용서하면서 사랑하면서 살자. 미워한다고 뭐가 달라지나. 세모 치시고요. 맨 밑에 줄. 미워한다고 뭐가 달라지나. 요건 이따 연습 좀 해야 되고요. 첫째 줄부터 한번 연습해 볼까요? 준비. 가야 세월이고 늙어야 사람이고. 한 번 더 시작. 가야 세월이고 늙어야 사람이고. 여러분 시작. 잘했어, 잘했어. 이거 은근히 까다로운 멜로디인데 잘 따라왔네. 동그라미만 치면 이런 노래는 저절로 먹습니다. 가야 동그라미, 세월이고 동그라미, 중간에 콩나물 대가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남아있네요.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여섯 번 머리 털어줘야 되죠. 근데 여섯 번 털지 마세요. 여러분 여섯 번 털다가 멀미 나요. 한 세네 번만 터세요. 그냥 가야 세월이고 오, 요 정도만 해주세요. 오, 요 정도만 해주세요. 고가 길어요. 고가 길게 가다가 오 해야 돼요. 가야 세월이고 오 시작.
그렇지. 오 하면서 뒤로 내려와야 돼. 오 됐습니까? 앞에서 가야 세월이고를 땡겼다 아닙니까? 그러면 뒤에서 당연히 밀겠지. 늘 동그라미 사 동그라미 하세요. 늙어야 사랑이고. 시작.
늙어야 사랑이고.
그렇지. 사랑이고. 사 뒤에 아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이렇게 노래를 이렇게 만들어야 노래가 잘 불러진다겠어. 앞에서 땡기면 뒤에서 밀어라. 가야 세월이고 오, 늙어야 사람이고 써야 아돈이고 불어야 바람 아니냐. 한 번 더. 써야 아돈이고 불어야 바람 아니냐. 시작.
써야 아돈이고 불어야 바람 아니냐.
그 정도만 해도 되겠다. 써야 동그라미, 돈이고 동그라미, 불어 동그라미, 야 바람 아니냐 동그라미. 요거 잘 부르셔야 돼요. 그죠? 써야가 저 밑에 있는 거 보이세요? 앞에다 내려가는 화살표 크게 그려서 써야 아돈이고야 써야 아돈이고. 어라? 그러면 돈 앞에 있는 콩나물 대가리 하나 아 소리를 내야 되겠다. 그지? 써야 아돈이고. 시작.
써야 아돈이고.
그렇지. 아, 아 소리를 내니까 잘 불러지는데요. 그죠? 불어야 바람 아니냐, 불어야 바람 아니냐. 시작.
불어야 바람 아니냐.
그렇지. 그럼 이제 두 줄 불러봅시다. 시작. 가야 세월이고 늙어야 사람이고 샌데 써야 아돈이고 불어야 바람 아니냐. 아쉬워 말자 떠나가버린 건. 시작.
아쉬워 말자 떠나가버린 건.
노래를 새로 만들었다, 그지? 어, 근데 이상하지가 않네. 그, 그, 그렇게 불렀는데도. 아 동그라미 말 동그라미 하세요. 앞에는 밀어준다고 생각하세요. 아쉬워 말자. 시작.
아쉬워 말자.
워 말자야. 워 말자. 뭐가 올라가죠? 어가 올라갑니다. 말자 내려옵니다. 아하고 워를 밀어주면서 갈 거예요. 아쉬워 말자. 시작.
아쉬워
앞에서 밀었으니까 뒤에서는 뭐랄까? 땡길 거야. 떠나 동그라미 가버린 건 동그라미. 떠나 가버린 건 시작.
떠나 가버린 건
잊어버리자 내 것이 아니었다. 시작.
잊어버리자 내 것이 아니었다.
요건 잘하네. 잊어 한 박자 두 개는 노래 어떻게 불러야 돼요? 끊어야죠. 버리자 동그라미 치고 세 글자 잊어는 끊어주시고 내 것 두 글자 동그라미 치시고요. 이 아니 어 었다. 어 어시 하나 더 있어. 이 아니 어 었다 동그라미 치세요. 잊어버리자 내 것이 아니었다. 시작.
잊어버리자 내 것이 아니었다.
그렇지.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가야 세월이고 오, 늙어야 사람이고 둘 셋 넷 써야 돈이고 불어야 바람 아니냐. One two three four 아쉬워 말자 둘 셋 넷 떠나 가버린 건 둘 셋 넷 잊어버리자 내 것이 아니었다. 싹싹 따라따딴따 아니었다. 옷이 올라가요. 어디다 별표 하나만 해주시고. 놓치면서 살고 보내며 사는 게 시작.
놓치면 살고 보내면 사는 게.
그래, 여기가 연습이 조금 필요해요. 잘하셨어요. 그렇게 잘 못 불러줘야 내가 할 말 있지. 놓치 동그라미 면 뒤에다 쉼표 있죠. 짝대기 하나 그으시고 중요한 거 서살고. 놓치면 서살고야. 놓치면 서살고. 이게 잘 안 돼. 왜냐면 우리가 서살고란 말을 해본 적이 없거든, 태어나서. 놓치면 서살고 시작.
놓치면서 살고
서살고가 한꺼번에 나와야 돼. 놓치면서 살고 시작.
놓치면서 살고
서살고 이렇게 불러지거든. 그, 그게 잘 안 고쳐지더라고. 그럼 그렇게 해. 뭐, 뭐 어차피 우리가 열심히 연습해봐야 가수 될 것도 아니고 우리 주댕이가 안 나오는 걸 어쩌라고. 그러면 놓치면서 살고 시작.
이건 뒤지게 잘해. 서살고란 말을 우리가 평소 한 번도 안 써본 말이라 그래. 띄어쓰기가. 그냥 편하게 부르세요. 대신에 뒤에 또 세 번 흔드는 거 보이시죠? 놓치면서 살고 오, 시작.
놓치면서 살고
보내며 사는 게 시작.
보내며 사는 게
보내 동그라미, 몇 동그라미, 사는 게 동그라미 하시고요. 일 층, 이 층, 삼 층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보내며 사는 게 올라가야 돼요. 시작.
보내며 사는 게.
그러면 앞에서 놓치면서부터 같이 해봅시다. 시작. 놓치면서 살고 보내며 사는 게. 끝에서 두 번째 줄. 다치면 어떠냐 싫으면 어떠냐. 시작.
다치면 어떠냐 싫으면 어떠냐.
음, 나보다 낫네. 나는 싫으면을 했는데 이러면 이르면이네. 다치 동그라미 어떠냐 동그라미, 이르 동그라미 어떠냐 동그라미. 똑같은 멜로디인 거 아시겠죠? 그런데 놓치 보내는 노하고 보가 많이 안 내려갔는데 다치 이르면은 다하고 일이 저 밑에 있죠? 신경 쓰지 마세요. 이게 노래 맛이긴 한데 이걸 표현해주면 너무 재밌고 좋기는 한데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야. 밑에는 치면 어떠냐 이르면 어떠냐 이 느낌이에요. 나 지금 겁나 잘했다. 다하고 일 소리가 안 들리면 좋아해. 시작. 다치면 어떠냐 이르면 어떠냐. 한숨 쉬는 거야. 한숨. 우리 인생 한숨. 놓치면서 살고 보내며 사는 게 인생의 시작. 인 저 밑에서부터 생까지 막 끌고 올라갈 거야. 인 동그라미 치시고 앞에다 내려가면서 크게 그려주시고 생에 동그라미 치고 올라가는 화살표 그려주시고. 요거 잘하는 사람이 노래 잘하는 사람, 저를 보세요. 보통은 인생에 그림 아니냐 요렇게 불러. 근데 그렇게 부르는 것보다 얘는 뭐랬냐면 한숨이 들어가야 되니까 인생에 힘주면서 끌고 올라가야 돼. 인생에 시작.
인생에.
그걸 참 흔들면서 가야 되는데 세 번. 생에 동그라미 쳤는겨? 그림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림에다 별표.
인생의 그림 아니냐. 시작.
인생의 그림 아니냐.
아니냐. 그죠? 두 번씩 흔드는 거야 그냥. 근데 또 우리가 연습한다고 아니냐 이랬는데 노래방 가서 아 아니냐. 어, 그 재밌겠는데? 놓치면부터 가볼게요. 시작. 놓치면서 살고 보내며 사는 게 인생의 그림 아니냐. 다치면 어떠냐, 잃으면 어떠냐, 지금 이대로 이대로를. 시작.
지금 이대로 이대로를.
지금 뭔가 어려운 것 같지만 여러분 잘 보세요. 음 다 똑같아요. 금이대로 이 대만 올라갔네. 뒤에 이 대만, 그죠? 대에다 별표 크게 로르로 내려갔네요. 다 음 똑같은 거 보이세요? 근데 지가 밑에서 출발해야지. 한숨 계속 나온 거야. 지금이 이렇게 불러도 좋아. 이렇게 해도 제가 뭐라고 안 해. 근데 지금 이거야. 지금 이대로 이대로를 시작.
지금 이대로 이대로를.
지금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대로 동그라미, 이 뒤에다 짝대기, 대로를, 대동그라미, 로 동그라미 하세요. 다시 말할게요. 앞에는 지금 두 글자, 이 한 글자, 대로 두 글자. 지금 이대로야. 시작.
지금 이대로.
뒤에는 이 동그라미, 대 동그라미, 로 동그라미 하세요. 이 대로를 시작.
이대로를.
됐어요. 그러면 네 줄 불러보자. 놓치면서 살고 보내며 사는 게 인생의 그림 아니냐. 다치면 어떠냐, 잃으면 어떠냐, 지금 이대로 이대로를. 됐습니까? 처음부터 여기까지 억수로 빨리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가야 세월이고 늙어야 사랑이고 써야 돈이고 불어야 바람 아니냐. 아쉬워 말자. 떠나가버린 건 잊어버리자. 내 것이 아니었다. 놓치면서 살고 보내며 사는 게 인생의 그림 아니냐. 다치면 어떠냐, 잃으면 어떠냐. 지금 이대로 이대로를 인정하면서 용서하면서 사랑하면서 살자. 시작.
인정하면서 용서하면서 사랑하면서 살자.
이야, 기똥차게 했습니다. 나보다 더 잘했습니다. 그대로 지금 다시 한 번 더 시작.
인정하면서 용서하면서 사랑하면서 살자.
오케이 말이 동그라미만 치자. 인정하면서 동그라미. 용서를 끊어야 되는데요, 그럴 만한 시간이 없어요. 그냥 용서하면서 동그라미 치시고 사랑 동그라미 하시고 뒤에다 짝대기해서 노래 한번 끊어주시겠습니까? 하면서 세 글자 동그라미 치시고 하에다가 별표 하나만 해주세요. 사랑하면서 살자. 하만 올리면 돼. 근데 그 설명 안 해도 돼. 왜? 여러분이 알아서 잘한 걸. 이제 문제 보니까 악보 볼 줄 아네. 이야. 인정하면서 용서하면서 사랑하면서 살자. 됐습니까? 미워한다고 뭐가 달라지나. 시작.
미워한다고 뭐가 달라지나.
끊고 땡기고 끊고 땡겨주세요. 이거거든. 미워 끊어주시고 한 박자 두 개 끊어야 되잖아. 그죠? 한다고 동그라미, 뭐가 또 끊고 달라지 동그라미. 차례대로 내려오면서 부르면 되니까. 아구 딱 맞아 떨어지네요. 그죠? 인정하면서 용서하면서 사랑하면서 살자. 미워한다고 뭐가 달라지나. 맨 마지막 줄. 미워한다고 뭐가 달라지나.
다시 한 번 더. 미워한다고 뭐가 달라지. 이게 악보 그대로 부르는 거야 지금. 뭐가 두 박자 세 박자 뭐가 달라지나. 악보 보면서 차차 가사 보면서 따라 부르면 되겠다. 이 노래는 다른 데, 다른 데 신경 쓸 거 없어요. 부르면 잘 불러지거든. 노래를 약간 두 가지만 말할게요. 노래를 툭툭 끊듯이 부르세요. 끌고 다니지 마시고. 그 다음 여기 신경을 좀 많이 써주면 되겠어요. 네모 두 개. 놓치면서 살고 보내며 사는 게, 여기는 신경 안 써도 되는데 그 밑에서부터 뭐가 나오냐면 이 인생애가 아니고 인생이고, 그죠? 그 밑에는 다치면 어떠냐 잃으면 어떠냐가 아니고 다치면 어떠냐 잃으면 어떠냐, 밑에서 출발하는 거. 요거 조금 연습이 필요하고, 요거 멋있게 하는 사람이 노래 잘하는 사람. 지금 이대로가 아니고 지금 이대로, 지금 이대로, 이대로.